저희 어머니가 아주 미인이세요. 저는 저희 아버지 닮았습니다. <laughs> 두 분이 같이 장사를 하시는데 사람들이 늘 궁금해했어요. 어떻게 아버지 같은 사람이 엄마처럼 고운 사람을 얻을 수 있었는지. 그래서 어느 날 여쭤봤었죠. 근데 어머니 말로는 아버지가 아무것도 한 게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결혼도 엄마가 먼저 좋아서 하자고 하셨다고. 아버지께도 여쭤보니까 아버지도 같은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다만 엄마가 너무 소중하고 귀한 사람이라서 그냥 그렇게 느껴지는 대로 행동했을 뿐이라고요. 저는 저희 아버지 닮았습니다. 아까는 생김새고 지금은 제 마음입니다. 저는 요즘 사람이라서 아버지처럼 아무것도 안 하는 건 못해요. 그냥 그렇다는 겁니다. 뭐 어쩌자는 거 아니고 그냥 알고 계시라고요.